창세기 26장. 아브람 때에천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셰드왕 아비멜레에게 이르렀더니 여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시되 애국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그로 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명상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들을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이 그라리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버가는독기에아리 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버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안에 리버가를 깨하는 것을 불리스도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에 예, 아비멜렉이 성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니아내가늘 네 어찌 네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런 말명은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으므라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뿐 하였도다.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멸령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부만한 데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그 해에 백배로 얻었고 야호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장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그부가 되어 양과 수가 때를 이루고 종이심이많으로 블레스 사람의 거를 시기하여 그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아버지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허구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의사에게 이르되 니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 자우를 떠나라. 예상에 그곳을 떠나 그를 골짜기에 장모 치고 거기거라하며그아버지 아브라함에 대 받던 우물들을 다시 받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불렀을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습니다. 예상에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의 꼴짝이를 파서 샘고론을 얻었더니 그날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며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암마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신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루보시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로다 하였더라. 이삭이 거기서부터 베일 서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들어하지 말라 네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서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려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세고 여호와의 이름을 그러며 거기 장모를 쳤더니 여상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받더라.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우삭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라르스부터 여상에게로 온지라 여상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왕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의 맹사여 너와 계약을 맺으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는 여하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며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서로 맹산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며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늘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다 이삭에게 와서 알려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은 나이다 하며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부엘 세바드라. 에서, 에서가 4 0세해독속 부에리의 딸유딕과해독속 엘론의 딸 바스마스를 안으로 맞이했더니 그들이 이과리버가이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아멘 창, 창세기 27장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어도 잘 보지 못하더니 마다들 레스를 불러 이르되 네 아들라 하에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예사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근적 네내 기구 곧 화살통과 활를 가지고 들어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만큼 네게 축복하게 하라 예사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르고 들러 나가매 리브가 그의 아들나고 백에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가 내형에 세께 말씀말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러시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한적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소, 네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그런즉 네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한 대로 명하는 대로 염소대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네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네가 그것을 내 아버지에게 가져다 드여서 그가 죽기 전에 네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야곱이 그 어머니 리부, 리부가 있게 이르되 내 영에서는 틀이 많은 사람이오 난매끈매끈한 매콤 사람인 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데 내가 아버지 눈에 속이는 대로 보일지라 보원고사고 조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어머니가 거에게 이르되 내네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니내 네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라 그가 가서 그어다가 어머니에게로 가져왔더니 그의 어머니가 그의 아버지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었더라. 이보가 같이 반 자기께 있는 그의 마들레서의 좋은 옷복을 가져다가 그의 작은 아들 야곱에게 입히고 또 염소 새끼의 가죽을 그의 손과 목에 몇몇 몇 가는 곳에 입히고 자기가 만든 별미와 떡을 자기 아들 야곱의 손에 주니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내네 아버지야 하고 부르니 이르되 내가 여기 있노라 내네 아들아. 네가 누구냐? 야곱이 아버지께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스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내가 하여 사오니워낙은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예사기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 하나님 여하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여 소민이다. 예사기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네가 과연 내 아들 예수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야곱이 그 아버지 예서에게 가까이 가니 사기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예수의 손으로 다 하며 그의 손이 형예수의 손과 같이 털이 예섬으로 분별하지 못하고 투보하였더라. 이삭이 이르되 네가 참내 아들 했으냐. 그가 대답하되 그러하나이다. 이삭이 이르되 내게로 가져오라. 내 아들 아들이산양국를 먹고 내 마음껏 네게 축복하라. 야곱이 그에게로 가져가며 그가 먹고 또 포도주를 가져가며 그가 마시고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의 형체를 맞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제는 여하께서 복주신 밭의 향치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니게 수식기를 원하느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니게 굴복하리니 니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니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받기를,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을 마치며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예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께로 가지고 갔어 이러되 아버지여 일어났소. 아들이 사냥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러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너는 아버지 아들 곧 아버지의 마더들에서로서이다 이삭이 심히 크게 뜰며 이러되 그러면 사냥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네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질러 슬피울며 아버지께 이르되 내네 아버지여 내게 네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이사게 이르되 네 아우가 와서 속여 네 복을 빼앗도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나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 니다. 저는 나의 장자의 명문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에사기에서 이렇게 대답하 이르되 내가 그를 너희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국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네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수있으랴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빌복이 이 하나뿐이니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를 높여우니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넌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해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라 하였더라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러기를 아버지를 구할 때가 가까운 중 내가 내네 아우 야곱을 죽이라 하였더니 마르들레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림에 의해 사람을 보내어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내형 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불려하니 내아들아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오랍이 라반 에게로 피신하여 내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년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내 형의 분노가 풀리기 풀려 네가 자기에게 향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내가 곧 사람을 보내 너를 거기서 불러올라 어찌 하루에 너희 둘을 이르랴? 리브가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내가 해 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지려졌거을야구의말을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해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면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까 창세기 28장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난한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지 말고 일어나 바단 아라 아라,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부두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떠나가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헤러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 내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곧 네가 그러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며 그가 바닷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소니 라반은 아람 사람 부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의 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바닷나라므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는 가난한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봤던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건적 가난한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 에서가 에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본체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리서, 마엘, 다리온노반뇨스의 누인 말라슬 안으로 맞이하였더라. 야구의 부엘사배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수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백으로 삼고 거기에 누워 자더니 꿈에 본적 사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본적 하나님의 사자들이 거기에서 그 오르락내리락하고 또 본적 요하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요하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줄이니 네 자손이 땅의 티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색이 너와 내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라 내가 너와 함께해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해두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으라 하신지라. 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왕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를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들어와요 이르되 들었도다. 이곳이요 이곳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오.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데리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예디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 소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내가 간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물 뜻과 입을 옷을 주시오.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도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창세기 29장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번득 돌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 양떼에게 물을 먹이미라큰 돌로 우물 아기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아기에서 돌을 옮겨오고 양떼에게 물을 모이고 우물 아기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형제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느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라우의 손자 라만을 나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이르되 평안하니라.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야곱이 이르되 해가 아직 높은적 가축 멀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모이고 갓소풀을뜯게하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래하지 못하겠노라. 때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나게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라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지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이 양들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기료 리브가의 아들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림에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이맞추며 자기 집으로 도하여 들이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며 라반이 이럴 때 너는 참으로 내혈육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의 한들은 그와 함께 그주 하더니 라반이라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비록 내 생긴나 어찌 거저 내 일을 하겠느냐 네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라라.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굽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하므로 대답하되 내가 몇 섬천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몇 섬천에게 칠년을 생길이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다해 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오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인을 위하여 칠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가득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개한이 자손이 내 안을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의 귀로 들어가며 야곱이 그의 귀로 들어간다. 라반이 또 그의 여종 실버를 그의 딸 레아에게 신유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야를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시면 어찌 되민이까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한 바이라 이를 위하여 칠주를 저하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칠년 동안 섬길지니라 야곱이 그들하여 그 들어하여 그칠 들을 처음에 라반이 딸 라엘도 그에게 아내해주고 라반이 또 그의 빌라를 그의 딸 라엘, 라엘에게 주어 신녀가 되게 하며 야곱이 또한 라엘, 라엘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라보다 라엘을 더 사랑하여 다시 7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여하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퇴를 여셨으나 라엘은 자녀가 없었더라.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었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다고 그의 이름을 시몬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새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라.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러 말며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창세기 30장 라이리 자기가 야백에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눈들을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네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죽겠노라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들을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 하겠느냐. 라헬이 이르되, 내 여종 빌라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말며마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의 신여 빌라를 남편에게 안으로 뜸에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빌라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라엘이 이럴 때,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보시려고 내 호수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고 이로 말암아 그의 아들, 아들, 그의 이름을 다니라 하였으며, 라엘의 신녀 빌러가 다시 임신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아매 라엘이 이럴 때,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경쟁하여 이겼다고 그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레아가 자기의 출산의 몸춤을 보고, 그녀가 그의 시녀 실바를 든러가여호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였더니 레아의 시녀 실바가 여호묵에서 아들을 낳매 레아가 이르되 복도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갈시라 하였으며 레아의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여호에게 낳매 레아가 이르되 기쁘도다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저라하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아세나 하였더라 밀 거들 때에 로빈이 나가서 도흐에서 하판체를도 그의 어머니 레아에게 들였더니 라이디 레아에게 이르되 언니 아들의 하판체를 청구하노라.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네가 내 아들의 하판체도 빼앗고자 하느냐? 라이디 이르되 그러면 언니 아들의 하판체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라 하니라. 저물 때 야곱이 들에서 들어오매 레아가 나와 봤소 그를 영접하며 이르되 내게로 돌아와라. 내가 내 아들의 합한 주로 당신을 삼으라그 밤에 야곱이 그와 동침하였더라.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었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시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이를 때 내가 내 신위를 내 남편에게 주었으나 하나님이 내게 그 값을 주셨다고 그 이름을 이사가르라 하였으며 레아가 다시 임신하여 여섯, 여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내가 이르되 하나님이 내게 후한 선물을 주시도다. 내가 남편에게 여섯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 하고 그의 이름을 스볼론이라 하였으며 그 후에 그가 딸을 낳고 그의 이름을 디나라 하였더라. 하나님의라이을 생각하시니라 하나님이 그의 성원을 들으시고 그의 퇴를 여서서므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내 부부름을 치수하셨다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 내게 더 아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라헬이 요셉을 낳을 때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서이하고 하던 처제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하께서 너로 말며아 내게 복주신 것을 내가 깨달았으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 사랑스럽게 여기거던 그대로 있으라. 또 이르되 네품삭을 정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기는지, 어떻게 외삼촌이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내가 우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뜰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하께서 외삼촌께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까 라반이 이르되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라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도 나를 여하여 이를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들을 먹이겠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에 들어 다니며 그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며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내 품삭시 되리이다. 후일에 외삼촌에서 오셔서 내품삭을를 조사하실 때 나의 너가 내 대답이 되리이다. 내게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않은 것이나 재미 없는 것이나 양중에 검지 않은 것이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라반이 이르되 내가 네 말대로 하리하고 그날에 그가 순염소 중얼룩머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 염소 염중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끼리 떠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들을 지니라 야곱의 벗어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구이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며 그때가 물을 먹으러 올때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뱀으로 얼룩 왕은 그것과 재미있고 아름진 것을 나은지라 야곱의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울릉무늬와 금은 비등는 것을 라반이 양과 서로 마주보게 하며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 탄탄한 양이 새끼를 벨 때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의눈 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가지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구의 것이 되니라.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아멘.